올림포스 전국연합 고등학교 2학년 14강의 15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 지문은 사실은 우리가 좀 많이 보기는 했지만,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조금 어려운 형태일 거야. 근데 이게 태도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개념의 과정을 거쳐가지고 결정이 되어지는지 이 부분에 대한, 그러니까 태도의 개념화 과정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어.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내용이니까 선생님이 천천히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보도록 할게. 여기서 다시라고 얘기한 건 옛날에 한번 한 적이 있어서 그래. 자, 태도라고 하는 것은 has been conceptualized 하는 거지. conceptualized 하면 개념화하다. 자, 수동태로 나타났네. 근데 현재 완료지. 개념화 되어져 왔다. 되어져 왔다. Into four main components. 네 가지의 주요한 요소로서. 네 가지야. 첫 번째, affective라고 하는 거야. affective는 감정에 대한 거지. 감정적인 요소. 근데 feeling of the liking or disliking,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의 그런 감정. 두 번째는 cognitive네. cognitive 뭐 뜻입니까? 인지적인 요소. 그러니까 뭔가를 알아내는 요소야. Beliefs and evaluation of those beliefs. 자, belief, 그 신념. 그리고 또 그 신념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래. Behavior intention이라고 했어. 그 행동적 의도라는 것이야. 행동적 의도. A statement of how one would behave in certain situation. 특정한 상황 내에서 어떻게 누군가가 행동을 할 것인지에 대한 진술. 자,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의문 형태야. of 다음에 나타난 and 그리고 behavior. 결국은 마지막 행동. 이 행동이라는 것이 결국은 태도로 나타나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태도라는 것이 나타날 때까지는 실제로 어떠한 사람의 행동을 나타낼 때까지는 그 태도가 어떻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그 사람이 진짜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그러한 태도를 가졌는지에 대한 것을 알 수가 없다라는 거지. 그러면 그 행위라고 하는 것이 나타났을 때 그 이전에 어떤 단계를 거쳐가지고 사람들이 태도라고 하는 것을 그 어떠한 사건에 대한 반향을 가지는 것이냐, 이것에 대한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태도가 취하기까지의 마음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런 어떠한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죠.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Public attitude. 자, 사람들의 대중의 그러한 태도는 뭐에 대한 태도냐면 toward wildlife species. 자, 야생종의 에 대한, 자, toward 무엇에 대하여라는 뜻이지. 어떤 어떤 방향을 가지고 오라는 거야. 대하여, 대한 그런 대중의 태도는, 그리고 its management, 그것에 대한 관리는, 자, 주어 여기까지 되겠네요. are generated, 발생한다. 뭐에 의해 가지고 무엇 무엇에 근거를 두고 The interaction of those components. 이러한 요소들의 그런 상호작용을 통해 가지고 나타난다. 자, 선생님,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이 interaction이란 단어야. 여기서 만약에 과정이고 단계별로 차례차례 나타난다면은 interaction이란 단어를 굳이 사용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이러한 태도들이 다 얽혀가지고 이제 어떠한 태도가 나타난다는 거야. 이러한 요소들이 다 얽혀가지고 나타난다는 것을 여기서는 지금 interaction이라는 단어로 우리가 충분히 예측을 할 수가 있어. 자, 그러고 나서 in forming our attitude toward wolves. 자, wolves가 뭐야? 지금 야생종이야. 야생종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형성함에 있어가지고 사람들은 strive to keep their affective component attitude. 그들의 태도에 대한 감정적인 요소. 자, affective에서 감정적인 요소를 유지를 한다. 자, 유지를 하려고 strive to 한대. strive to 하면 뜻입니까? 노력한다. 분투한다. 엄청 열심히 한다. 자, consistent with. 자, 무엇 무엇과 일치된. 무엇 무엇과 일치하는. 자, 뭐하고 같이 있는데? Their cognitive component. 그들의 인지적인 요소와 일치하는 태도의 요소와 정서적인 요소와 그리고 인지적인 구성적인 요소가 일치되어지는 그러한 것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야. 다시 한 번 더 상호작용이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사람들이 늑대에 대해서 태도를 형성할 때 사람들의 태도의 감정적인 요소를 그들의 인지적인 요소에 일치되게 유지하려고 노력을 한다. 일치되게 유지하려고 노력한다. 자, 그럼 여기서 보면은 their affective component attitude가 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consistent with their cognitive component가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겠지. 그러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는 같은 거잖아. 특히나 여기서는 일치하는 의미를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여기서는 얘하고 얘하고 같이 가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지금 interaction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뭐 하고 있어? affective하고 cognitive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 두 가지 요소에 대해서 얘기했지. 근데 그것이 같이 가려고 한대. 예를 들어가지고 나는 could dislike wolves. 자, would like를 싫어한다. 뭐야? 감정적인 요소지? 자, affective가 나타났습니다. I believe. 나는 믿습니다. 아까 뭐라고 그랬어? 자, cognitive는 신념이라고 얘기했잖아. 신념. 여기 있지? 자, belief라고 얘기했잖아. belief. 그지? 그러면 여기서 뭐 하고 있대? believe. 믿는다. 신념에 대한 거야. 뭐라고 믿는데? They. 이하라고 믿는데. 그들은 누구야? have killed. 자, people. 사람들을 죽인다는 거야. 자, 여기서 그들은 누구에서? 늑대들이겠지? 늑대들은, 아, 늑대 맞지? Wolves가. No. 늑대들은 죽여버린대, 사람들을. Cognitive behavior가 형성이 되는 거야. And 그리고 having people.
Killed. 자, 뭐 하는 거? 자, 이거 사역동사로 사용인가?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지. 근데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가 뭐가 되니까? 수동적 관계를 가지니까 PP형이 되게 된 거야. 근데 이거 자체가 주어지. 다시. 그러면 어떻게 돼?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진 사람을 가진다는 것은, 사람이 죽임을 당한다는 것은 is of course 물론 bad, 나쁜 거야. Evaluation of the belief, 그 믿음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된다는 거야. 자, 그럼 봐봐. Wolf 싫어. 근데 그게 왜 싫으냐면 두 개의 연관되지는 거야. 감정이 나타나는 이유는 뭐 때문이라고? 신념 때문이라고. 근데 그 신념에 대한 평가까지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 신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믿고 있는 거야. 사람들 죽이냐? 그러니까 실제로 죽이는지 안 죽이는지는 이게 중요하지 않아. 그러니까 사람들을 죽인다고 생각을 한 거야. 신념을 가진 거야. 그러고 나서 야, 사람 죽이는 거 나쁜 거잖아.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 평가를 하는 거야. 그거 평가하고 나니까 뭐라고 한다고? 나 걔네들 싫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게 첫 번째 요소와 두 번째 요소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야. The behavior intention. 자, 그럼 세 번째 요소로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행동적 의도야. 근데 그것은 뭐야? Could result from this. 이것으로부터 나타날 수 있는. 자, result from 이제 이것으로부터 나타나는. 그럼 이것은 뭐야? 앞에서 나타나는 이 두 가지 요소에 대한 얘기야. 이것으로부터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행위적인 그런 의도는 is to support. 지지하는 거야. 뭐를? Wolf control program을. 그래서 늑대 통제 프로그램을 지지하게 돼. 그리고 actual 실제적 행위는 마지막 요소가 되겠네. 실제적 행위는 maybe 아마도 history of the shooting wolves. 자, 뭐 하는 거? 자, 늑대를 쏴버리는 역사가 되는 거야. 늑대 사냥의 역사가 돼버렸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면은 이 늑대에 대한 태도가 뭐라고? 첫 번째, 인지적으로는 어떻다는 거야? 인지적으로 어떻대? 싫어해. 사람들을 죽이니까 싫어. 그러니까 wolf는 나빠. 그리고 나쁘니까 나는 wolf가 너무 싫어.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짬뽕이 돼가지고 그 다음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결과가 나와가지고 의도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야, 통제해야 돼. 행동적 의도는 통제해야 돼. 그것을 지지하기 시작해. 그리고 마지막에 행동으로 나타난 것이 wolf를 싹 쓸어버리자 하면서 사냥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야생동물에 대한, 그러니까 늑대에 대한 그런 사람들의 그런 처음에 그런 뭐라고 해야 돼, 인지적인 그런 믿음에 의해 가지고 나타나는 그런 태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Wolf에 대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거지. 자, in this example, 이란 예에서 all aspect of attitude. 자, 태도의 모든 측면은, 태도의 모든 측면들은 are 뭐 한다는가? Consistent with each other. 서로 서로와 일치한대. 자, producing, 만들어내면서 a negative overall attitude toward wolves. 누구한테? 늑대에 대해서 전체적인 부정적 태도를 가지면서 만들어내면서 분사구문이 되죠. 자, 됐습니까? 자, 여기서 all aspects라고 하는 것은 요소의 모든 측면이라고 얘기하는 거겠지. 뭐 빠져 있는 거지만. 끝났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자, 특정한 어떠한 태도가 개념화될 때는, 아니, 개념화라고 얘기하면 되겠다. 태도가 형성될 때 네 가지의 요소를 상호작용하며 개념화 과정을 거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주제는 어디 있을까? 뭐 이거는 지금 늑대에 대한 예의는 예일 뿐이고 실제로 이 사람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태도라는 것은 뭘로 한다? 네 가지 요인으로 만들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싶은 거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이 주제가 되는 것이 적절합니다. 자, 어법적 사항 봅시다. 자, have been 계속해서 해온 거야. 그리고 수동태 났어. 개념화 해왔다 라는 뜻이고 affective, cognitive, 그 다음 behavior intention, 그 다음 behavior 이렇게 나타났다는 거. 여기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뭡니까? 간접 의문 형태 of의 목적어로 나타났다는 것도 같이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동태 나타난 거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based on 하면 어디 어디에 근거를 두다. 자, interaction 매우 중요한 단어라는 거 생각합시다. 자, informing은 뭐뭐함에 있어서 란 뜻이고요. toward 전치사인데 무엇 무엇에 대하여, 무엇 무엇을 향하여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consistent with 하면 무엇 무엇과 일치하는 라는 의미입니다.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태로 나타났다는 것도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특별한 문제는 없죠. 자, 여기 지금의 having, 이게 사역동사가 되기 때문에 목적어 나타나면 목적격 보어의 PP형으로 나타나게 되고, 다만 여기서는 사람을 죽이는 형태의 상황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수동적 의미의 PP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동명사로서 이게 주어가 된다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합니다. result from 하면은 그 이유에 있는, 그러니까 원인으로부터 결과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from 다음에 원인이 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all aspects라고 얘기했지만 이건 크게 문제되지 않고 분사구문 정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질문 확인합니다.